성주군 칠곡군이 지역구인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정희용 의원입니다. 먼저 한미 관세협상 농축산물 시장개방 확대 검토 관련 농민단체 초청 긴급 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말에 앞서서 근본 집중호우로 비명을 달리하신 분들의 명복을 빌고 많은 우리 농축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께서 큰 피해를 입으셨을 텐데 빠른 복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토론회 공동 주최해 주신 김정재 정책위 의장님, 그리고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송원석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님, 김기현 전 대표님, 그리고 유상범 원내수석부대표님, 김은혜 원내수석부대표님, 그리고 농해수위의 이만희 의원님, 김선교 의원님, 서천호 의원님, 조성환 의원님, 강명구 의원님, 그리고 김장겸 의원님, 외통위의 김건 의원님, 우리 해수부 차관을 역임하신 박성훈 수석 대변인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금일 발제를 맡아주신 서진교 원장님, 그리고 늘 우리 농업과 농축산인들을 위해서 걱정하고 계시는 이승호 한국농축산연합회 회장님, 노만호 한국종합농업단체협의회 상임대표님, 오세진 축산관련단체협의회 회장님, 민경천 전국한우협회 회장님, 또 서병진 한국사과연합회 회장님, 이종수 한국쌀조합원 중앙연합회 수석부회장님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농축산단체 회장님께서 이렇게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오신 이유는 최근 보도되고 있는 미국이 우리나라에 30개월 이상 소고기 수입을 허용해달라, 쌀 수입 물량을 확대해달라, 사과 등 과일 검역을 완화하라, LMO 농산물 수입 허용하라는 요구가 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농식품부에서는 사실무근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마는 협상 진행 과정이 전혀 공개되지 않는 깜깜이 협상이 계속 진행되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실제로 지난 23일 타결된 미일 간의 무역 협상에서는 일본은 상호관세를 15% 낮추고 미국산 쌀 수입량을 늘리는 결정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우리 농산물, 농축산물에 대한 개방 압력이 있진 않을지, 또 상호 간에 협상의 의제로 되진 않을지 매우 걱정스러운 상황이 있습니다. 미국이 협상 시한을 8월 1일까지를 제시했지만 우리가 시한에 쫓겨서 농축산물 시장을 개방하는 무리수를 섣불리 둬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걱정스러운 상황이 있습니다만은 정부는 먼저 농민단체들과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서 충분히 의견을 수렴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협상 과정에서 우리 농축산인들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정부는 협상으로 인해 우리 농축산업에 미칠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체계적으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우리 농축산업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고 농업인과 축산인의 생존권이 보장될 수 있도록 장기적인 계획도 필요합니다. 오늘 긴급 간담회를 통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회장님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정부의 강력하게 대응을 촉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